오늘은 십계명을 중심으로 해서 호렙산, 다시 얘기한다면 시내산, 시내산의 다른 이름을 호렙산이라고 하는데, 아마 시내산이 더 큰 범주의 산 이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중에 어떤 봉우리를 호렙이라고 그렇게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한 후에 하나님이 강림하시고 언약을 체결하는 그 때를 떠올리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이 10가지 계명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딱히 10가지 계명이다라고 말하는 바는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딱 따져보면 10가지가 됩니다. 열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손가락이 10개잖아요. 그리고 발가락도 10개고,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를 이렇게 기억하고 암기하기에 좋게 10가지를 구분을 하는 겁니다. 보통 7이라고 하는 것은 이 7이라는 숫자는 이 하늘을 관찰하면서 큰 행성 7개를 중심으로 해서 따집니다. 그리고 12이라는 것도 하늘의 행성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우리 인간 생활에 굉장히 친숙하고 익숙한 어떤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12, 7 혹은 10. 이 10가지 계명은 우리가 어려서부터 배우고 또 그것들을 근간으로 해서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율법의 핵심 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라는 아주 엄중한 명령. 그래서 우리는 유일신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세상에 만물을 창조하신 존재가 하나 이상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우스운 얘기가 되고, 또 신들이 여럿 있어서 신들끼리 서로 싸운다는 것도 그것도 좀 우스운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일찍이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을 계시하셨고, 그들은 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인지하고 인식하고 그분을 알아가고 그분을 아는 것들을 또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전수하고 내려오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만물을 창조하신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것도 다른 신을 여러분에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는 겁니다.
이 우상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신이라고 하는 존재를 나타내는, 표현해내는 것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해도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게 바로 그 하나님이야 라고 말하는 그런 정신, 그런 게 우상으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어떤 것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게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못하게 해놓은 겁니다. 이제 뭐 천주교는 이 계명을 1계명 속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이 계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천주교는 뭐 예수님 상, 또 뭐 마리아 상, 여러 가지 상을 만들고 있고 또 어디 곳곳에 다 세워놓고 있죠. 이 두 번째 계명이 없습니다. 그럼 왜 거기는 10계명이냐? 10번째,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하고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걸 구분해서 그거를 나눠갖고 10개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성경 해석이라는 것이 자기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갖다 맞추는 것이 되는 것이죠. 절대 그렇게 성경을 해석하면 안 됩니다. 성경은 내가 하나님 앞에 맞춰서 내가 깨지는 것이지 나의 형편에 맞춰서 하나님 말씀을 끼워 맞추는 식으로 하는 걸 자의적인 해석이라고 할 수 있어서 옳지 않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어떤 틀에, 우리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어떤 틀에다가 딱 맞춰버리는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됩니다. 내가 어떤 하나님을 아는 면은 그분의 전부가 아닙니다. 근데 어떤 것을 딱 규정을 하게 됐을 때 하나님은 그 규정 속에 갇히게 돼요. 규정에 갇힌다라는 건 하나님을 제한한다라는 죄를 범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형상으로도 어떤 것들로도 만들지 못하게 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때로 뭐 태양 같기도 하시고 달 같기도 하시고 별 같기도 하시고 또 뭐 자연의 막 위대한 어떤 현상 같기도 하고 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하나님의 일부분을 표현하는 속성일 뿐이지 그것이 하나님일 수는 없습니다. 그게 바로 잘못된 신관, 곧 우상, 어리석은 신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되 교회 안에서 성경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깨닫지 못하게 된다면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 섬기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옛날에 섬겼던 우상 중에 하나일 뿐인 거예요. 그냥 진짜 우리 의식을 깨우고 우리 영혼을 깨우는 참된 신적 개념을 갖는 게 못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우화가 있죠. 유대인들은 네가 믿는 신은 뭐냐? 다 신이 있으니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라는 그 이름, 그 이름을 말하는 법이 없기 때문에 이름으로도 규정을 하지 않았고 어떤 형상으로도 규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들어 쟤들은 신이 없어, 신이 없는 민족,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나 신이 없는 게 아니라 어떤 신을 어떤 특정한 틀에, 자기들이 원하는 틀에 못 박고 규정하고 묶어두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그걸 통해서도 반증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여러분이 제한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맞기도 하면서 또 하면은 그 하나님의 일부분만 알 뿐이다 라는 걸 우리가 인지하지 않는다면 내가 믿고 내가 아는 하나님이 전부인 것처럼 해서 오만함에 빠질 수 있고 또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을 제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다라는 걸 둘째 계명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함으로써 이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오용하지 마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뭐 성경에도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맹세할게 이런 말들을 하는 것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들먹임으로써 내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욕먹이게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고 함부로 자기를 변명하거나 또 어떤 내 설득을 더 이렇게 입증하기 위한 도구로 쓰는 것도 불경스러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들은 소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고 또한 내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써서 뭔가를 제대로 해내지 못하게 됐거나 했을 때는 하나님께 욕되게 하는 것임을 알고 함부로 써서는 안 됩니다. 특히 주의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내 입맛에 맞게 함부로 쓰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안식일을 지켜서 거룩하게 하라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 시간 속에 또 이 물질을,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는 습관이라는 것을 우리가 넘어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습관의 틀 속에 자신을 이렇게 안정시켜 놓고 살아가고 있어요. 전도서 말씀이나 이런 말씀에는 잘 바뀐 못 같다고 얘기를 해요. 그것을 우리 습관이거든요.
이렇게 못을 딱 박아놓으면 그 못이 우리를 지탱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말이 딱 맞아요. 자신들이 안식일을 지켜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우리를 지켜왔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어떤 좋은 습관들, 규칙적인 습관들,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딱 유지하는 습관이죠. 좋든 싫든, 내 마음이 내키든 안 내키든, 예배가 오늘은 드리고 싶어서 가서 드리고, 오늘은 왠지 마음의 예배가 드리고 싶지 않아서 안 드리고가 아니라 습관을 따라서 어떤 하는 것도 좋은, 우리에게 꾸준하게 뭔가를 유지해 나갈 수 있는 훌륭한 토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일 예배 드리고 또 매주 단위로 또 매일 단위로 나름대로 정해진 시간, 정해진 습관을 두어서 그것이 하고 싶든 안 하고 싶든 그냥 꾸준히 해나가는, 그거야말로 아주 탁월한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어떤 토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정신을 그런 식으로 우리가 실천해 나가게 된다면 이 계명이 얼마나 유효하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은 부모 공경을 통해서 하나님 공경을 배우고 그 다음에 부모 공경을 통해서 삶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근본 정신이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공경하고 날아간다라는 것은 좋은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값어치 없이 타락하게 됐을 때에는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여기지 못하고 함부로 여기게 되는, 지켜야 할 걸 지켜내지 못하고 또 소중히 여길 걸 소중히 여기지 못함으로 인해서 스스로 인생의 스스로의 토대를 깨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뭔가 삶의 틀을 품위 있고 수준 있게 잡아가는 아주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경심, 삶에 대한 공경심, 하나님에 대한 공경심, 사람에 대한 공경심, 내 일에 대한 공경심, 내게 주어진 삶에 대한 공경심을 이 부모를 공경하는 걸 통해서 배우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정신은 공경하는 정신, 굉장히 중요한 정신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살인하지 말라. 사람이 사람의 목숨을 거둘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원칙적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이 말 속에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 살인하지 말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고 욕하고 무시하는 것도 사람을 죽이는 행위다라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이 분노라는 감정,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감정이라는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쓰여져야 되는 것이지 내 멋대로 그것들이 놀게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감정이 있다라는 건 훌륭한 거예요. 더 기능이 뛰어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감정을 잘못 사용을 하면 해가 됩니다. 사람을 죽이는, 서로에게 피해를 주는 독이 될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게 하나님에 의해서 잘만 쓰여지면 사람을 살리고 또 사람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에게 가능한 한 피해 주지 않고 사람 무시하지 않고 사람을 죽이는 일이 없도록 오히려 살리는 데 힘쓰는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간음하지 말라라고 말하는데, 옛날에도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 어떤 이런 규칙들을 정하는 것들이 세상이 참 온통 음란한 세상이 되지 않게끔 하려고 해야 된다라고 그 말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뭘 허용을 해주면 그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파급되는 효과가 세상을 다 음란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중에 요즘 이슈가 되는 이 동성애에 대해서 뭐 성적 취향이라고 해가지고 그들을 이렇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그 속에 그게 들어가 있어요. 포괄적으로 하지 말고 구분해서 하자. 차별금지라는 것에 대한 인권이라는 것을 그건 빼고, 뺄 건 빼고 좋은 것들은 넣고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이걸 포괄적으로 한꺼번에 싹 통과를 시키려고 해서 지금 우리가 기독교에서는 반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독소 조항이 들어있는데 그것까지 묶어서 왜 꾸러미로 한꺼번에 그걸 통과시키려고 하느냐. 구분해서 이건 따로 하자라고 하는데도 지금 뭐 그냥 그런 것들을 매 국회 때마다 그걸 올려서 계속 통과를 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독소 조항이 돼요. 지금 그것들을 통과시킨 유럽의 선진국들은 그걸로 인해서 폐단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온 세상이 음란해져 버립니다. 안 그래도 악하고 음란한 세상에 그런 것들이 더 그 음란을 조장하고 방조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정말 국가를 사랑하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기를 원하는 지도자라면 그 파급 효과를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의 취향이라는 것을 보장해 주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그것이 미치게 되는 전체적인 공동체의 폐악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그건 하지 않는지. 그걸로 인해서 매년 수조 원대의 예산이 그 어떤 그걸로 인한 질병들, 그것들로 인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투여가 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남녀도 정말 진실하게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하여 이렇게 서로 살아도 서로 싸우고 갈라지고 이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는데, 아니 어떻게 동성끼리 서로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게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파트너가 바뀌고 바뀌고 바뀌면서 엉뚱한 오히려 음란한 그런 일들이 더 만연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방조하는 그런 악한 요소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온 세상이 너무 음란해서 막 성적으로 문란하고 그런 분위기가 된다면 이건 하나님이 바라는 바가 아니고 뿐만 아니라 인간의 본 모습도 아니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은 모두가 자기 손으로 수고하고 노력해서 살아야 되는데 불로소득하려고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쳐서 그걸 갈취하고 하는 것들에 대한 사회적인 문제를 규정한 것이고, 거짓 증언하지 말라. 뭐 거짓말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특히 법정에서 거짓말로 증언하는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이웃들에 대해서 안 봤는데도 봤다고 하고 했는데도 안 했다고 하고 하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판단을 흐리게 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거짓말 자체, 이건 모든 것들이 사회적인 시스템을 건전하고 바르게 잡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번째가 내 이웃의 아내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여기에서 핵심은 탐내지 말라는 겁니다. 탐내지 말라. 이 말 속에 들어있는 것은 일단 비교의식입니다. 탐을 낸다라는 건 나와 다른 상대를 그냥 비교를 해서 덮어놓고 비교를 해서 그걸로 인한 시기 질투, 그리고 또 그걸로 인한 탐심을 통해서 그걸 이렇게 탐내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 인간이 이 탐심을 갖고 살게 되면, 이 경쟁의식이나 서로 비교의식을 갖고 살면 지옥문이 열리는 겁니다. 인생의 가치가 확 떨어지고 삶의 의미나 보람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자기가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주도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남은 남일 뿐이에요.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라는 이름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그렇게 해석해서 가르친 이유가 그겁니다. 나는 스스로 있다라는 말 자체는 나는 나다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주체적이라는 주체 사상이 담겨 있는 거고, 나는 나다라는 것은 바로 그 주도적인 삶을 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까지 애굽에서 노예처럼 그렇게 살 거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주도적으로 주체적으로 살 수 있도록 이끄시는 그런 분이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만 남에게 끌려가고 남을 부러워하고 자꾸만 남을 바라보면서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이렇게 자꾸만 열등감을 느끼고 이렇게 사는 것은 아주 불행한 겁니다. 인간이 인간으로서 본분을 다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눈을 빨리 바꾸십시오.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나는 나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 능력, 내 가치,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드러내면서 발휘하면서 살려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 돼야지, 자꾸 다른 것에 눈 돌리면서 비교하고 그것에 애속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10가지의 규칙을 주었는데 1에서 4계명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칭한다고 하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 부모를 공격하라는 이 모든 것들이 인간관계를 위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이 누구를 위한 건지 알고 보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겁니다. 우리를 위한 거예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성경에서의 묘사는 자, 하나님께 복종해라, 순종해라, 이 계명을 지켜라, 순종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마치 하나님이 나는 막 폭군처럼 여기면서 무조건 내게 복종해라, 순종해라 라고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지키고 안 지키고, 지킨 것 때문에 하나님이 이익을 보고 안 지킨다고 손해를 볼 것이 하나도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삶의 행복과 우리의 삶의 복을 위해 이런 규칙을 준 거예요. 이 규칙은 하나도 빠짐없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나를 위한 하나의 복의 근원, 동기가 될 수 있는 것들인 겁니다. 나를 위한 것이지.
여러분이 부모이면서 자식한테 어떤 규칙을 주고 이런 것이 여러분 부모를 위한 것일 수 있습니다. 가끔은 내가 편하자고 자식들한테 어떤 규칙을 줄 수도 있지만 가끔 가다 혼낼 때 이렇게 옆에서 들어보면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라는 말을 하잖아요. 너를 위한 거라는 거지. 나는 네가 하든 안 하든 상관이 없어 사실은. 그러나 네가 이걸 이렇게 하게 된다면 네 인생에 도움이 될 거고 너에게 유익하고 너에게 복이 될 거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십계명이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례나 법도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삶을 행복하고 우리의 삶을 수준 높고 우리의 삶을 가장 복되게 살 수 있도록 주신 규칙이라는 거. 이걸 안다면 아, 이건 소중한 거고 귀한 거고 이것을 뭐 어거지로 내가 순종하고 따르고 막 기분 나빠하면서 이렇게 철없이 구는 아이처럼 그것을 지킬 이유가 없죠. 오히려 이게 얼마나 나를 위한 것이냐, 이게 얼마나 내게 복된 것이냐, 이게 얼마나 나를 성공시키고 훌륭하게 만드는 것이냐, 기쁘게 우리가 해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29절을 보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한테 훅 다가오셨거든요. 이 호렙산에서 불 가운데 임재하셔가지고 하나님이 자신을 불 가운데 임재하시고 나타내신 것은 세상에 없는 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불 가운데 천둥과 번개가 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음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시면서 언약을 체결했는데, 정작 그렇게 훅 들어온 하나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뒷걸음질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를 세워서 당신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으니 당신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에게 전달해주면 우리가 그 말을 듣고 행하겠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자, 옳다고 여기시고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마음을 잃지 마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경외심, 이것은 꼭 간직해야 된다. 그것이 있어야만 모세를 통해서 가르치고 배운 말씀들을 실천하는 힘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또 부모를 공경하는 듯한 하나님에 대한 공경심, 두려워하는 두려워하는 마음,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통제하는 통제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브레이크가 들지 않는다면 달려갈 수 없어요. 달려가는 것 자체가 공포입니다. 막 달리는데 빨리 달리면 빨리 달릴수록, 힘있게 달리면 달릴수록 공포예요. 멈추지를 못하게 됐을 때. 그러나 좋은 값비싼 차는 순식간에 속도가 나고 순식간에 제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훌륭한 차예요. 그래도 무리가 없어요. 우리도 훌륭한 인간, 정말 인간으로서의 자질이 뛰어나다라는 것은 달릴 때 확 달릴 줄 알고 멈출 때 딱 멈출 줄 아는 통제력에 달려 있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통제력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통제력입니다. 그 핵이라는 방사능 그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떤 그 물로 그것을 통제해서 폭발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그게 에너지를 끌어낼 수 있는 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통제가 안 되면 폭발해버립니다. 그 폭발은 핵폭탄의 위력을 갖게 되는 거죠. 똑같아요. 우리 인생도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규칙, 어떤 하나님과의 언약이라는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통제해냈을 때 인간이 탁월하게 능력 발휘를 하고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오늘 말씀처럼 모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이 영원히 복받기를 바란다 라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이 받아들여서 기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고 순종해 나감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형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 하나님,